은하수 삼십칠 일 독서에 마음 빼앗기다 일. 오늘의 글 제목은 네 코는 유난히 잘생겼다 백만장자 코다 입니다. 가지가 찢어질 정도로 열매를 맺은 홍도 복숭아, 장사꾼에게 몇 접을 넘겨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새벽, 세상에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길 수가 있어? 아니, 어느 놈들이 이렇게 몹쓸 짓을 했어? 하고 말하며 황급히 밖으로 나가는 어머니의 발자국 소리에 기근이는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왠지 모를 불길한 어머니의 모습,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혹시 누가 복숭아를 서리해 간 모양이다 하고 중얼거리며 기근이는 일어납니다. 소중한 것을 잃어버린 것이 아닐까 하는 허탈한 마음이 가슴에 스며듭니다. 마당으로 나갑니다. 부모님이 안타까운 표정으로 복숭아 나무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런 나쁜 새끼들, 어떻게 이렇게 남의 것을 도둑질해 간 거야? 천벌받을 것들이다. 화가 난 기근이 욕을 합니다. 몇 수백 개, 아니 몇 수천 개가 달려있던 복숭아, 열매는 보이지 않고 잎새만 바람에 살랑거리고 있습니다. 제일 큰 가지도 하나를 베어갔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나요? 신고하면 경찰이 잡아줄까요? 억울하지만 내년을 기다리는 방법뿐이 없습니다. 복숭아 나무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버지는 베어버립니다. 화가 나서 참지 못하고 베어버린 것일까요? 이듬해 봄에도 꽃이 만발했습니다. 가족들은 꿈을 안았습니다. 그런데 왜 아버지는 베어버린 것일까요? 꽃은 만발했지만 열매는 십여 개입니다. 과일이 성숙하지 못하고 떨어졌습니다. 열매 없는 과일나무가 된 것입니다. 다음 해에도 다음 해에도 똑같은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잎새만 무성했습니다. 곡식을 널면 햇빛을 막아버리는 복숭아나무. 아버지는 베어버렸습니다. 독서에 마음을 빼앗기다 일. 기근이 어떻게 독서에 마음을 빼앗기게 된 것일까요? 만화책으로 글을 알게 된 기근이 만화책도 구매하지 못하는 형편인데 어떻게 책을 볼 수 있게 된 것이고 독서에 마음을 빼앗기게 된 것일까요? 그 뿌리는 아버지입니다. 어느 날 학교에서 돌아오는 몇 명의 아이에게 내가 앵두 줄게. 만화책 있으면 빌려줄래? 하고 말했습니다. 먹을 것이 귀하던 시대에 앵두를 보여주자 만화책 빌려주면 앵두 준다고? 알았어. 내일 가지고 올게 하고 말하며 좋아했습니다. 이튿날 몇 명의 아이가 학교 가는 길에 만화책을 챙겨왔습니다. 포도도 인기가 많았습니다. 앵두는 열다섯에서 이십 알, 포도는 삼분의 일로 송이를 잘라두었다가 주었습니다. 아이들은 무척 좋아했고 경쟁하듯이 만화책을 가지고 왔습니다. 개복숭아, 밤, 대추도 인기입니다. 사오 명 아이들이 경쟁하듯 만화책을 학교에서 친구들과 교환해 가지고 오는 것입니다. 만화책이 없는 아이는 심부름을 잘했습니다. 과일 몇 개만 주면 친구가 되어 주었고 말도 잘 들었습니다. 과일이 없는 겨울에는 아이들을 보기가 힘들었습니다. 독서는 어떻게 시작이 된 것일까요? 어느 날 한 아이가 "에, 기근아, 어제는 만화책을 빌리지 못했어" 하고 말하며 책보자기를 풀더니 이것은 동화책인데 홍원 국민학교 도서관에서 빌린 거야. 얼마나 재미있는지 몰라 하고 말하며 동화책 한 권을 주고 학교에 갔습니다. 동화책도 재미있다고? 그림도 없고 글씨만 있는데 무엇이 재미있다는 것이야? 속으로 중얼거리며 동화책을 받았습니다. 반갑지 않지만 거절하기 미안하여 받은 것입니다. 그날은 만화책이 사오 권입니다. 심심했습니다. 심심하다. 나도 동화책이라도 한번 볼까? 잠시 누워있던 기근이 동화책을 봅니다. 어라, 동화책도 재미있네? 그거 참 신기하다. 신기했습니다. 만화책보다 더 재미있는 것 같았습니다. 예, 동화책도 재미있더라. 또 빌려올 수 있니? 응, 빌려올 수 있어. 일주일에 한 권씩 빌려올 수 있어. 그래? 그럼 또 빌려와. 내가 포도나 대추 줄게. 꼭 빌려와. 그래, 알았어. 걱정하지 마. 학교에 동화책 엄청 많아. 아이는 좋아하며 학교에 갔습니다. 도서관이 무엇이지? 중얼거립니다. 도서관이라는 말, 처음 들어보는 말입니다. 구멍가게도 가본 적이 없는 기근이 도서관이 무엇을 하는 곳인지 궁금합니다. 그러나 아이들이 바보라고 할 것 같아서 물어보지는 못했습니다.
정말로 동화책도 만화책처럼 많은 것일까? 동화책은 얼마나 있는 것일까? 적어도 이삼십 권은 있겠지? 도서관이라고 했으니까 어쩌면 백 권이 넘을지도 몰라. 학교가 얼마나 크고 학생 수가 얼마나 되는지 모르는 기근이 궁금하지만 상상은 하지 못합니다. 동화책이 적어도 백 권은 있을 것이라는 생각만 할 뿐입니다. 기근아, 너도 동화책 좋아한다면서? 은철이에게 이야기 들었어. 그래서 나도 동화책 빌려왔다. 그래, 잘했다. 너에게도 포도나 대추 줄게. 또 빌려와. 동화책도 재밌더라. 그런데 동화책을 누구나 빌릴 수 있는 거냐? 아니야. 홍원학교 학생만 빌릴 수 있어. 또 빌려다 줄게. 동화책도 좋아한다는 소문이 났습니다. 오륙 명 아이들이 빌려옵니다. 결국 독서에 마음을 빼앗기고 맙니다. 홍원 국민학교 도서관은 요설 도서관인 모양이다. 어쩌면 이렇게 동화책이 많이 있는 것일까? 신기했습니다. 일주일에 사오 권을 봅니다. 백 권은 이미 넘어버렸는데 아이들은 계속 빌려옵니다. 몇 수백 권을 보았습니다. 동네에서 책을 많이 본다는 소문이 납니다. 동네 어른들이 기근이는 학교에 다니는 애들보다 더 똑똑해. 불구자로 태어나지 않았으면 한입을 했을 거야 하고 칭찬했습니다. 큰어머니는 네 코는 유난히 잘생겼다. 백만장자 코다 하고 몇 번이나 말했습니다. 백만장자, 무슨 말인지 기근이는 알지 못합니다. 큰엄마가 나를 좋게 말하는 것이니까 욕하는 것은 아니겠지 하고 생각했습니다. 늘 책을 보고 싶었습니다. 독서를 하면 근심 걱정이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불구자이라는 것을 잃어버리는 시간이 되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책 속의 주인공으로 상상하면서 책 속으로 빠져들어가고 했습니다. 얼마나 책을 본 것일까요? 그리고 어떠한 책을 본 것일까요? 성인소설, 무협지, 성인 잡지, 한국문학, 세계문학, 그리고 가리지 않고 보았습니다. 작은 형이 독서를 좋아하여 이웃 동네에서도 빌려오고 했는데 가리지 않고 보았습니다.
나이 어린 청소년 때에 성인 소설을 보고 성인 잡지와 무협지를 본 것입니다. 그러나 남자 여자를 인식하지는 못했습니다. 책으로만 인식하며 보았습니다. 소설 속의 사랑 이야기도 사심 없이 동화책을 보듯이 보았습니다. 그러나 계속 아이로만 머물지는 않았습니다. 십육 세 때에 몸의 변화가 생겼고 이성에 대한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학교에 다니지 않아서 아무것도 들은 것은 없지만 신체의 변화를 자연적으로 알게 된 것입니다. 어쩌면 여기에서 남자 여자 표현은 부적절한 이야기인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건강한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할 정도로 장애인들도 이성에 대한 갈망이 있음을 표현해보고자 글을 쓰게 된 것입니다. 장애인의 마음, 상담을 통하여 알게 되었고 기근이도 똑같은 과정을 겪으면서 청소년 때를, 청년의 때를 보냈기 때문입니다. 십육 세부터 여자는 예쁘다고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한 번도 여자를 만나본 적은 없습니다. 나도 여자친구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만 마음에 안고 살았습니다. 홍원 국민학교 책 모두 보았습니다. 책벌레가 된 기근이 계속 보고 싶었습니다. 안중중학교에 다니는 친구에게 부탁했습니다. 안중중 고등학교 도서관 책도 삼분의 이쯤 보았습니다. 광복 이십 년 흑 상록수도 보았습니다. 작가의 꿈은 언제부터 안게 된 것일까요? 청소년 때입니다. 소설책을 너무 재미있다. 나도 이 다음에 책을 쓰면 참으로 좋겠다. 글을 재미있게 써서 책을 만들면 사람들이 보겠지? 그러면 돈도 벌 수가 있을 것이고 여자친구도 생길지도 모른다 하고 생각했습니다. 작가의 꿈을 마음에 묻어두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신체검사 통지서를 받은 후 평택에 가게 되었고 인생의 쓴맛을 보게 되었습니다. 큰 충격 속에서 죽음으로 마무리하려고 했는데 죽어야 한다는 마음보다는 살아야 한다는 마음을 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펜을 잡게 된 것입니다. 평택에 갔다 오던 날 세상에서는 살아갈 수 없는 인생이라는 것을 뼈저리게 체험했는데 알 수 없는 힘에 이끌리게 되었고 죽음보다는 살아야 한다는 꿈으로 반전을 한 것입니다. 그러나 기근이의 반전, 소설이 전부는 아닙니다. 몇 가지가 또 있습니다. 십육, 십오 세에서 십육 살 때에도 있었습니다.
삼월 어느 봄날입니다. 햇빛을 쏘이다 방으로 들어오는데, 애 기근아, 너 가게 한번 해보지 않을래? 하고 누나가 물었습니다. 가게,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말입니다. 꿈에서도 들어보지 못했던 말입니다. 누나에게 미래의 고민을 이야기한 적도 없는데 뜻밖의 이야기를 듣게 된 것입니다. 너무도 뜻밖의 말이기에 어라, 별일이다. 누나가 나에게 관심 가지고 있었네. 이게 웬일이야. 참으로 신기한 일도 다 했다 하고 생각했습니다. 순간적으로 마음이 환희에 젖었습니다. 가, 가게? 하고 눈까지 반짝이며 되물었습니다. 누나 말이 왜 그리도 반가운 것일까요? 삼십팔 회 계속됩니다.